안녕, 야호예요. 구독, 좋아요. 음, 아! 응? 야호 유튜브.
아, 주말인데 할 것도 없고 진짜 심심하네. 밖에 바람이나 쐬러 나가볼까?
응, 야호야, 어디 가니?
아, 집안에만 있기 뭐해서 밖에 바람 좀 쐬러 다녀올게요.
그래, 그래. 조심해서 다녀오렴.
네. 아, 뭐야. 밖에 나와도 할 게 없잖아. 그냥 다시 집으로 돌아갈까? 에? 저게 뭐지? 저런 구석진 곳에 웬 표지판이 있지? 원래 있던 건가? 뭐라고 쓰여 있는 거야? 너의 행운은? 이게 뭐야? 어? 뒤에 표지판이 하나 더 있네? 너의 행운을 시험해보고 싶다면 바닥에 묻혀있는 상자를 찾아라? 아, 뭐라는 거야. 집에나 가야겠다. 잠깐, 잠깐. 집에 가도 할 것도 없고 심심한데 한번 파보기나 할까? 아, 아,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난 지금까지 뭘 한 거지? 에이! 어, 뭐야. 진짜 상자가 있었잖아? 사용을 하고 싶다면 주문을? Lucky lucky super lucky lucky lucky? 잉? 주문은 무슨 주문이야. 마법도 아니고. <laughs> 이렇게 힘들게 찾았는데 보물 같은 거라도 들어있나? 뭐야 이게? 그냥 노란색 돌이잖아? 힘들게 얻은 거라 버리기도 좀 그런데. 아, 집에 가져다 놔야겠다.
다녀왔습니다.
밖에서 뭘 하고 다녔길래 이렇게 옷에 흙이 묻었어.
아, 그냥 장난 좀 치다가.
아휴, 내가 못 살아. 얼른 가서 씻어.
네. 아, 이 돌들은 그냥 여기다 놔야겠다. 아, 개운하다. 근데 저 돌 가만 보니까 톡 하면 깨질 것 같은데? 혹시 저 안에 보물이 있나? 손으로 한번 부셔봐야겠다. 아, 이거 안 부셔지잖아. 아, 맞다. 주문. Lucky, lucky, super, lucky, lucky, lucky! 에, 이게 뭐야? 시스루잖아? 이거 엄마 몰래 입고 나가면 완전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가다가 걸리면 혼나지 않을까? 근데 이거 좀 이상한데? 아, 괜찮을까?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더 부셔보자. Lucky, lucky, super, lucky, lucky! 오, 이거 뭐야? 오, 웃는 장식장? 이거 나 되게 갖고 싶었는데 내 방에 다 꾸며놔야 되겠다. 애들한테 완전 자랑해야지. <laughs> 이쁘다, 이쁘다. 아, 뭐야. 돌 하나마다 다른 물건들이 나오는 거야? 일단 오늘은 이것까지만 쓰고 나머지는 내일 써야 되겠다. 오, 완전 득템했는데? 일단은 좀 졸리니까 자고 내일 또 생각해봐야 되겠다. 아, 잠 온다. 꿀잠, 꿀잠, 꿀, 꿀잠. 아, 맞다. 오늘도 주말이지? 그래도 괜찮아. 오늘은 재밌는 물건이 있으니까. <laughs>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엄마, 저 밖에 좀 다녀올게요.
그래, 조심해서 다녀오고 오늘은 뭐 붙여오지 마.
네. 음흠, 이 돌을 언제 써보지?
어이 꼬맹이, 이리 와봐.
예?
어이 꼬맹아, 그 노란색 돌 뭐냐? 중요한 거야?
안 돼요. 제 거예요.
그러지 말고 한 개 줘봐.
에이씨, 뺏기기 전에 써야 되겠다. Lucky, lucky. Super lucky, lucky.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꽃, 어! 에, 에이씨! 아, 나 꽃가루 알레르기 있는데.
와, 꽃가루 알레르기 꽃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아! 으아! 아, 이 꼬맹이 뭐야? 야!
아, 다행이다. 근데 예상치도 못한 곳에 써버렸네. 아, 좀만 더 놀다가 들어가야겠다.
으아, 살려주세요.
뭐야? 애기가 난간에서 떨어지려고 하잖아. 어, 어떡하지? 행운의 돌아, 제발 저 아이를 구할 수 있는 물건을 줘. Lucky lucky super lucky lucky. 와! 아, 다행이다. 다행히 피스톤이 있었어. 아, 잠깐만 기다려. 알겠지?
으아, 살려주세요.
자, 내가 받을 테니까 내려와.
으아,
자, 조금만 기다려.
으아. 언니, 감사합니다.
그래, 앞으로 그렇게 위험한 곳에 올라가면 안 돼.
네, 언니.
아, 또 예상치도 못한 곳에 써버렸네. 그래도 이 행운의 돌이 아니었으면 아까 그 아이를 못 구했을 거야. 이제 이 돌도 하나 남았네. 이제 집에 가야겠다. 엄마, 다녀왔어요.
어서 와라.
음, 마지막 하나 남은 돌은 어떡하지? 기념으로 하나 남겨둘까?
야호야, 내려와서 밥 먹어라.
네.
아, 그거 요즘 허리가 계속 아프네. 병원을 가봐야 하나?
어, 허리가 아프다고? 잘 먹었습니다. 아, 행운의 돌을 꺼내야 되겠네. 행운의 돌아, 우리 엄마 허리 안 아프시게 도움될 만한 거를 줘. Lucky lucky super lucky lucky. <gasps> 우와! 다이아몬드잖아? 엄마 병원비로 써야 되겠다. 와, 엄마한테 가볼까? 엄마, 엄마, 엄마!
왜 그래, 야호야.
아, 저한테 다이아가 생겼어요. 우리 빨리 이거 팔아서 병원 가서 엄마 허리를 고치도록 해요.
야호야, 그런 사실까지 알고 있다니 정말 너가 자랑스럽다.
엄마!
<laughs>